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의 새 시즌에 대한 많은 세부 사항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은 드디어 새로운 주인공들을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Charlietales 새로운 참가자들을 소개하고 그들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보라색 머리의 남자부터 시작합시다. 그는 마지막 예고편에 등장합니다. 인형 놀이 게임 도중 그는 친구에게 목에 벌이 있다고 알려주고 이것이 대참사를 초래합니다. 그가 중요한 캐릭터가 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배우 최승현, 예명 톱 터프로 잘 알려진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룹 빅방의 멤버였고 여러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도 출연한 인기 배우입니다. 같은 예고편에서 다른 장면에서는 다른 참가자를 때리는 모습도 등장합니다. 그의 보라색 머리로 알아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인형 놀이 게임에서 살아남아 나중에 다시 중요하게 등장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주인공이 될 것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자신의 이야기를 가진 캐릭터일 것입니다. 이 젊은이도 이야기해봅시다. 사진 장면에서 처음 등장하며 예고편에 몇 번 더 나옵니다. 그는 배우 임시완이 연기하며 드라마 여름의 너와와 여러 한국 영화에서 주연을 맡은 유명한 가수 겸 배우입니다. 사실 넷플릭스는 그의 참여를 작년에 유튜브 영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런 배경을 통해 임시완이 이번 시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점이 확실합니다. 예고편에서도 그 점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제가 잠시 전에 언급한 싸움 장면 기억나시나요? 그때 맞은 인물이 바로 임시완입니다. 이번 시즌은 그와 톱 사이의 라이벌 관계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넷플릭스에서 공개한 사진 중 하나에서는 그의 얼굴에 상처가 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아마도 싸움 이후의 장면일 것입니다. 임시완이 어떤 역할을 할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좋든 나쁘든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사진 장면에서 다소 특이한 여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녀 역시 인형놀이 게임에 등장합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놀라운 점은 그녀를 배우 박성훈이 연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드라마 Queen of Tears로 인기를 끌었지만 최근 드라마 더 글로리에서 악역으로 등장하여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넷플릭스가 작년에 그를 대대적으로 발표한 만큼 중요한 캐릭터가 될 것이 확실합니다. 그가 왜 여성 복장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참가자 중 트랜스 캐릭터일 가능성도 있고 사진 속 표정으로 봤을 때는 코믹한 역할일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마도 가장 흥미로운 캐릭터는 이 두 사람일 것입니다. 이 남자와 나이든 여성이 예고편에서 여러 장면에 함께 등장합니다. 처음에는 인형 놀이 게임에서, 이후에는 섬을 떠나는 투표 장면, 마지막으로 슬프게 서로를 껴안는 장면에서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남자가 엄마라고 부르는 것 같아 두 사람이 모자 관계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들이 이번 시즌의 가장 슬픈 순간을 이끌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예고편 외에도 넷플릭스는 이 두 사람이 함께 서 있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다른 참가자들은 바닥에 있는데 이들만 서 있어 관리자들이 이들에게만 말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들 사이의 모자 관계가 이번 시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임이 분명합니다. 끝내기 전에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가 시즌 일에 등장했던 유리다리 게임의 참가자와 같지 않나요? 두 개의 사진을 보여드리니 여러분이 한번 비교해보세요. 분명 같은 캐릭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여성이 그 게임에서 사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같은 배우일 가능성은 있습니다. 흥미로워서 여러분께도 공유해봅니다. 이제 이 젊은 여성을 보겠습니다. 그녀는 사진 장면에서 처음 등장하지만 인형 놀이 게임에도 등장합니다. 그녀는 그룹 아이즈원의 멤버로 잘 알려진 가수 겸 배우 조유리입니다. 넷플릭스는 그녀의 캐스팅을 강력히 알린 바 있어서 작은 역할은 아닐 것입니다. 게다가 넷플릭스가 공개한 사진을 통해 그녀가 임시완과 함께 등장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둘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의 역할이 무엇인지 아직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 그녀가 기훈의 딸일 것이라는 이론을 제시해 봅니다. 첫 번째 시즌 이후 몇 년이 지나 당시 어린 딸이 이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녀가 게임에 참여한다면 기훈이 다시 돌아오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그녀를 구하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조유리가 기훈의 딸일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다른 중요한 캐릭터는 기훈과 함께 인형 놀이 게임에 등장하는 이 남성입니다. 그는 시즌 일에서도 나왔던 인물로 기훈과 함께 경매 돈을 걸었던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왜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을까요? 아마도 도박 중독으로 인해 빚을 지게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고편에서는 기훈이 그를 보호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여주며 성공한 듯 보입니다. 이후 장면에서 투표 장면에서도 이 친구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즉, 기훈의 친구는 인형 놀이 게임에서 살아남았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더 멀리까지 갈 것 같습니다. 예고편에서는 참가자들이 경호원들에게 저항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기훈의 친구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은 무지개 서클 게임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훈의 친구가 최소 이, 삼 개의 게임을 살아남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기훈이 그를 더 오래 보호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넷플릭스가 작년에 발표한 참가자 명단에는 드라마 달의 연인으로 유명한 배우 강하늘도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참여에 대해서는 거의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예고편에서는 무지개 서클 게임 장면에서만 등장합니다. 그가 경호원들에게 항의하는 장면인데 기훈의 친구와 함께 등장합니다. 넷플릭스에서 그를 삼백팔십팔 번 참가자로 소개하며 중요한 인물로 발표했으므로 그의 역할이 어떤 것일지 기대가 됩니다.
시즌에 등장할 또 다른 배우는 박규영입니다. 그녀는 아직 예고편에 등장하지 않았으며 오직 넷플릭스에서 공개한 사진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사진에서 그녀는 오징어 게임 초대장을 들고 있어 참가자로 예상됩니다. 그녀는 다른 홍보 사진에서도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그녀의 역할이 비밀에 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녀가 누구를 연기할 것 같습니까? 마지막으로 확인된 배우는 드라마 스위트 홈에서 악역으로 유명한 이진욱입니다. 그는 넷플릭스의 홍보 사진에만 등장하며 예고편에는 아직 단 한 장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는 최근 이진욱이 여성에 대한 학대 혐의로 논란이 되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는 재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서 그의 퇴출을 요구하며 프로젝트에서 제외되기를 원했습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넷플릭스가 그를 오징어 게임에서 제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넷플릭스는 비슷한 이유로 영화 Army of the Dead에서 문제 있는 배우를 제거하고 그 자리를 다른 여배우로 디지털 대체한 적이 있습니다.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진욱의 이미지가 없는 것은 의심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노인을 특별히 언급하고 싶습니다. 예고편 마지막에 투표 장면에서 등장하며 기훈이 게임을 중단하려고 할 때 그에게 맞서 계속하라고 설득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배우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그의 캐릭터는 예고편에 다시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즌에서 그가 전형적인 불쾌한 인물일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모든 시리즈나 영화에는 이런 인물이 있어서 사람들이 싫어하지만 이야기 중반쯤에 죽음을 맞이하곤 합니다. 증거는 없지만 이 노인이 그 역할을 할 것이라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좋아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영상을 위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찰리이며 앞으로 또 뵙겠습니다.